안녕하세요. 네, 나는 술로가 다 돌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요 버번 위스키 삼, 삼 종, 어, 그런데 이제 입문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친구들보다는 어, 뭐 한 등급 정도 위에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그 녀석들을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. 어, 우드포드 리저브, 노브크릭, 포로지즈, 싱글 배럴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제가 평소에 개인적인 선호도라는 게 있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딱 제 생각에는 포로지즈 싱글 배럴이 압도적으로 맛있을 것이고 노브크릭도 맛있을 건데 우드포드 리저브는 내 취향이 아닐 것이다 라고 제가 좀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, 평소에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거를 섞어달라고 부탁을 해서 한번 모른 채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세 개를 위치를 바꿔줬는데 <clears throat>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? 음, 첫인상은 얘가 포로지즈일 것 같아요. 음, 향으로 봤을 때는 포로지즈, 우드포드 리저브, 노브크릭인데요. 맞나요?
아닙니다.
아, 제일 도수가 약한 것처럼 향이 느껴지는 이 친구를 먼저 맛보겠습니다. 도수가 강한 느낌은 아닌데 뭔가 탄닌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짧은 맛이에요. 버번에서 느끼는 오키함이겠죠. 이거는 카라멜이 굉장히 강한데, 음, 아세톤 맛이 많이 나네요. 입에 들었을 때 엄청 달다가 아세톤 맛이 나고 약간의 nutty함도 잡히는 것 같고, 어, 입에서 딱 퍼지는 게 이거는 포로지즈가 맞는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
네, 그럼 이게 우드포드 리저브인 거예요?
그렇습니다.
어, 포로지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버번 위스키의 일명 mash bill, 어, 레시피라고 할 수 있겠죠. 쉽게 말해서 보통 콘, 그러니까 옥수수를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넣고 나머지 한 십에서 십오를 호밀이 들어가고 나머지 한 또 한 십 퍼센트 내외로 보리가 들어갑니다. 몰트가 들어갔는데 포로지즈는 하이라이 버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. 무슨 얘기냐면 다른 데가 옥수수 칠, 팔십인데 여기는 옥수수가 한 육십, 호밀이 거의 삼십 가까이 들어가요. 그러다 보니까 라이 위스키에서 오는 그런 어떤 향긋함이나 약간의 매콤함 같은 것들이 버번 위스키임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다. 그러니까 약간 버번 위스키와 라이 위스키의 어떤 어떻게 보면 좀 중간 정도의 맛을 좀 내주는 그런 친구다 보니까 이런 비슷한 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해서 이 라이 위스키에서 주는 특유의 어떤 플로럴한 거랑 약간 다르게 그런 풀내음 같은 게 있고 그게 좀 화사하게 느껴지고 입안에서도 그래서 좀 더 휘발성 있게 퍼지는 매콤하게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게 역시 제 취향에는 좋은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이게 노브크릭이라는 게 조금 의외인데 평소에 제 인상하고 다르게 조금 좀 쓰게 느껴집니다. 음, 달달함도 분명히 있긴 한데 좀 쓴맛, 오키함이 되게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, 그에 비해서 도수는 안 세게 느껴져요. 또 얘도 오십 도거든요. 어쨌든 포로지즈 싱글 배럴도 오십 도, 노크릭 나인도 오십 도인데 맛은 쓰지만 넘어가는 건 부드러운 느낌? 그래가지고 저는 아까 향이나 맛으로 얘가 우드포드 리저브 같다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라는 게 더 의외고, 음 이제 와서 보니까 달콤함하고 약간의 바나나 같은 아세톤 같은 그런 향, 아까도 제가 얘가 아세톤 얘기를 했는데 브라운 포먼 특징이죠. 음, 그런 게 느껴지네요. 음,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선호도로 봤을 때는 어쨌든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고 많이도 마셨고 지금 딱 마셨을 때도 직관적으로 제 화사함이 돋보이는 이 포로지즈 싱글 배럴 굉장히 마음에 들고, 이 두 개는 어, 생각외로 취향이 좀 갈릴 것 같은데 도수가 있지만 높지 않게 느껴지는 녀석, 도수가 낮지만 맛이 진한 녀석, 되게 아이러니한 거거든요. 이 두 개로는 평소에 제 취향이면 노크릭이어야지 맞는데 이렇게 마셔보니까 그래도 우드포드 리저브도 괜찮은데? 이런 생각도 또 드네요. 어. 이게 또 심지어 얘는 마지막 잔이어가지고 힘이 조금 빠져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은 맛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사실 버번위스키 삼 대장, 메이커스 마크, 뭐 버팔로 트레이스, 와일드 터키 얘네들을 넘어가서 다음 버번으로 진출한다고 했을 때 사실 뭘 먹느냐가 되게 애매해요. 왜냐면 버번은 그 맛의 갭이 크지가 않기도 하고 또 생각만큼 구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뭐 그냥 그나마 구할 만한 게 요 정도에다가 뭐 엘라이저 크레이그 정도 아마 어, 여러분들이 그 정도를 조금 구하시기가 편하지 않은가 싶은데 가격까지 고려를 해야겠죠. 그럼 노크릭이 한 팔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포로지즈 싱글 배럴도 한 십만 원, 우드포드 리저브도 한 십만 원이라고 계산했을 때 음, 저는 어쨌든 개인적인 선호도로는 포로지즈를 당연하게도 서-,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일단은 버번 위스키는 맛의 결이 결과적으로 뭐 바닐라, 카라멜, 오크 여기다가 뭐 체리 노트 같은 거 좀 들어간다든지 여기에서 뭐 비율 밸런스가 조금 바뀐다든지 이런 정도인데, 얘는 이제 하이라이 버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좀 화사함이나 이런 게 돋보이니까 확실히 조금 다른 버번보다는 개성 있게, 그러니까 삼, 입문 삼 대장을 드셨다면 괜찮게 좀 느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이 노크릭은 사실 이제 짐빔 증류소에서 나오는 건데 짐빔보다는 위고 이제 삼 대장보다도 위인 거죠 사실. 음, 그런데 노크릭 뭐 저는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도 팔만 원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, 우드포드 리저브든 제가 사실 평소엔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얘도 가격에 비해 버번이 사십삼 점 이 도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조금 아쉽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도수가 낮은데 가격도 비싸니까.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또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아, 얘도 그래도 확실히 어떤 고급 버번을 표방하는 어, 그런 에너지와 맛은 있구나, 어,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 결과적으로 다 그냥 돈값 정도는 하지 않나 싶어요. 돌아가면은 독특한 버번의 새로운 느낌의 버번을 좀 맛보고 싶다면 포로지즈 스몰 배치 말고 싱글 배럴 추천드리고, 어, 기존의 버번 결을 조금 더 살려서 조금 더 진한 맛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노브크릭 추천드리고, 기존의 삼 대장보다 좀 더 달콤하면서 부드러운 스타일, 조금 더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보겠다면은 우드포드 리저브, 이렇게 좀 갈래가 조금 뻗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린 엘라이자 크레이그 같은 경우는 삼 대장보다 현재 가격대는 한 만 원 정도 높긴 해도 실제로는 동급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기 지금은 다루지는 않았습니다. 한 요 정도 선에서 새로운 버번 위스키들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, 요거 다음에는 이제 고도수로 가야겠죠. 고도수 배럴 프루프 버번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한번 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서 오늘의 선호도, 개인 선호도 일 위, 얘는 둘 다 공동 이 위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번 위스키 삼 대장 어, 한번 맛보고 다음 버번에 도전할 때 이러한 친구들 한번 구해보시는 거 어떠세요?